아, 제가 이번에 휴가로 통영을 갔다 왔거든요. 사실은 제가 제주도를 그래도 최대한 연마다 가려고 좀 노력을 하는 편인데 이번에는 좀 특이하게 통영을 가봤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도 이제 배달 라이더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상권이 좀 밀집된 지역에서는. <laughs> 근데 배달 라이더분들이 이거 뭐야, 딱 이제 오토바이 거치 시켜둔 다음에 그 왜 중국 분들, 라이더분들 오토바이 위에서 이렇게 주무시는 거 아세요? 이렇게 뒤로 누워가지고 <laughs> 그렇게 다들 누워 계시더라고. 그래서 야, 진짜 콜이 없나 보다. 심지어 제가 그걸 봤을 때는 제가 밥을 먹으러 나온 시간, 그러니까 식사 시간대였죠. 점심 피크 때였는데도 그랬습니다. 네, 일단 픽업지에 도착을 했으니까 픽업을 하고 얘기를 해볼게요. 쿠팡 가져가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아, 그럼 이분들은 아, 약간 본업이 있으신가? 왜냐하면 아무래도 단가도 낮을 텐데 콜까지 저렇게까지 없으면 도저히 뭐 수익성이 안 나오잖아요. 근데 그런데도 <laughs> 불구하고 굉장히 편안하게 아주 꿀잠을 주무시고 계시더라고, 몇 분이나.